안녕하세요. 별쌤TV입니다. 진짜 거인은 있을까? 거인이 정말 이 땅에 있었을까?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왜 유튜브에 보면은 뭐 진짜 거인이 있었다. 그래서 진짜 뭐 한 3m 넘는 사람과 보통 사람과 이렇게 서서 찍은 사진도 있고, 그죠? 그리고 사실 지금 일상적으로도 뭐 2m 넘는 분들이 좀 몇 분 계시잖아요. 우리나라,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도 계시고. 근데 이제 성경에서 얘기하는 거인은 3m가 넘는 그런 거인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거인이 진짜로 있었는지에 대한 것들이 이건 음모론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퍼져들 나가고 있는데, 이거는 진짜 성경적으로 진짜 있었던 일인가 아닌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되게 의문점이 있었던 성경 구절이 있어요. NIV에 있는 성경에는 셋의 자손들, 그러니까 셋의 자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들과 그 사람의 딸들이 결합해서 낳은 그 시대에 유명한 용사들이 있었고 그때 거인이 있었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게 창세기 6장의 말씀에 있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들 <clears throat> 이 부분을 많은 목사님들이 셋의 자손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리스도인, 기독교인들, 믿는 자들, 하나님이 선택한 자들이라고 이렇게 명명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이게 오류가 많은 게, 그러면 하나님이 선택한 자들과 사람의 딸들이 결합해서 낳은 자식들이 거인들이 나왔다. 그러면 지금도 거인들이 나와야 돼요. 그죠? 지금도 거인들이 나오는 게 맞죠. 왜냐면은 크리스찬과 비크리스찬의 결혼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지금 그렇게 결혼한다고 거인이 나오나요? 3m가 넘는? 말이 안 되죠. 근데 킹제임스 성경에 보면은 그렇게 나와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들의 딸들의 아름다운 것을 보고 그들이 택한 모든 자를 아내들로 삼느니라. 그리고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영이 항상 사람과 다투지는 않으리니 이는 그도 육체임이라. 그래도 그의 날들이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 당시에 땅에는 거인들이 있었고 그 후에도 있었으니 즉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 들어와서 그녀들이 그들에게 자식을 낳았을 때며 그들은 옛날의 용사들로 유명한 사람이 되었더라. 거인의 출생이 성경에 분명히 나오잖아요. 자, 성경을 믿으시나요? 어떤 목사님은 성경을 안 믿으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마음이 많이 들어요. 은유로 설명하시고 또 비유로 말씀하시고 많은 부분들을 비유로 말씀하시려고 하시고 성경을 성경 그 자체로 믿지 않으시는 뭔가 교훈되는 말씀, 탈무드와 비슷한 그런 걸로 믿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리고 성경은 하나님이 기록하신 거잖아요. 특히 창세기 같은 부분은 그때의 일을 누가 알겠어요. 그죠? 이걸 모세가 만들었다고, 모세가 적었다고 해도 이 창세기의 부분들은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으면 모세도 알 수가 없었던 부분이에요. 근데 분명히 이 창세기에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의 아들은 누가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또 성경을 제가 사실 이제 굉장히 성령님을 만나고 나서 성경을 완전히 정독한 횟수가 정말 완전히 정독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6, 7번을 읽으면서 그냥 라인이 이렇게 그려지더라고요. 소설책에 라인이 있듯이, 줄거리가 있듯이 이런 라인이, 물론 저보다 많이 읽으신 분, 55독 읽으신 분도 계시고 뭐 그러시겠지만, 제가 사실 성경을 그전에는 NIV로 많이 읽었었잖아요. 그전에. 근데 이제 그럴 때는 사실 해석이 안 되는 부분들이 저는 킹제임스 성경과 NIV를 같이 놓고 읽어봤어요. 하도 킹제임스 성경이 뭐 말이 많다고 해서 그게 정말 오류가 많은 성경인가 하고 그랬다가 내가 한번 보자 라고 해서 제가 한번 판단해 보기로 생각을 하고 킹제임스 성경과 NIV 성경을 두 개를 놓고 정독을 했어요. 완전히 정독을 했죠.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NIV가 훨씬 오류가 많구나. 그리고 해석이 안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조어나 뭐 어체 부분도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킹제임스 성경은 그런 것들이 굉장히 풀어져 있고 또 해석이 굉장히 잘 돼요. 그리고 권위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저는 사실 킹제임스 성경을 저의 성경으로 선택을 했어요. 저는 뭐 침례교단도 아니에요. 그냥 장로교고 어렸을 때부터 장로교로 자라났고 했지만 제가 판단한 거예요. 제가 성령님 안에서 성경을 읽으면서 판단했을 때 킹제임스 성경이 훨씬 더 제가 보기에 훨씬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운 또 제대로 해석이 되는 성경이라는 판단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이 창세기 6장 부분도 하나님의 아들들, 이 하나님의 아들이 누가 있을까요? 예수님, 그죠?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그리고 또 누가 계세요? 누가 있어요? 또 천사들, 하나님 직접 지으셨죠. 그리고 그 천사들이 또 누가 있어요? 천사에 속한 사탄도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러니까 천사들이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직접 땅으로 내려와서 사람과 관계를 했다는 거예요. 성관계를 했다는 거죠. 사람의 딸들과. 가능할까요? 안 가능할까요? 여기 보면 내 영이 항상 사람과 다투지는 않으리니 이는 그도 육체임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천사들이 육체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합해서 아이를 낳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들이 거인이 됐다는 거, 거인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뭔가 유전자적으로 천사와 사람의 딸이 결합했을 때 유전자적으로 거인을 낳을 수 있는 그런 유전자가 형성이 됐다는 거죠. 그게 훨씬 성경적이지 않나요? 이게 성경적이지 않다는 사람들은 성경에서 이 하나님의 아들들을 셋의 아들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택하신 아들로 크리스찬으로 비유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어디에 근거가 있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그들이 결합해서 거인을 낳았으면 지금도 거인들이 만들어져야 돼요. 3m 넘는, 한 2m 넘는 좀 키 큰 사람 말고 3m 넘는 거인들. 그런데 그렇지 않잖아요. 이거는 분명히 성경이 어떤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또 성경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성경을 정확하게 성경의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지 안 믿는지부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오늘은 거인에 대해서 진짜 이게 성경의 사실인지, 저는 거인이 사실이라고 믿어요. 그리고 진짜 실제로 거인이 있었었고, 그리고 지금도 존재한다고 하는 이 말씀은 지금도 그 유전자가 어느 정도는 흘러내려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거인처럼 너무나도 큰 사람들이 있긴 하잖아요, 세상에. 근데 지금 이제 하나님의 아들들과 딸들이 결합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도 그런 결합이 이루어지는지는 저희가 눈으로 보지 않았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어쩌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영과 사람이 결합할 수 있다고 성경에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런 영적인 부분들, 우리도 사실 이 육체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나중에 하늘로 올라갈 때 새로운 육체를 주시잖아요. 그 육체를, 그 천사들과 같은 육체를 주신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또 소망하기도 하죠. 우리가 또 그 천사들과 같은 육체를 가지게 된다는 거는 천사들도 육체를 가지고 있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늘은 거인에 대해서 좀 성경적으로 어떤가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성경을 읽다 보니까 그게 사실이라고 믿게 되고 또 성경이 온전하게 사실이라는 믿음에서 이 영상을 찍겠습니다. 함께 이렇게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 시간 이걸로 마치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